안녕하세요, 드타입니다. 이번 영상은 스타레일 운명의 길 캐릭터들 직업에 대해서 잡담을 해보는 영상입니다. 그리 영향가 있는 영상은 아니고 스타레일이 할 게 없어서 아무거나 떠들어보는 영상이니까 바쁘신 분들은 뒤로 가기 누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아마 스타레일 초창기만 해도 저를 포함한 대부분의 유저분들은 아, 스타레일은 수렵이 짱이다, 속성별로 수렵을 뽑는 게 최고의 선택이다 라고 생각을 했었을 겁니다. 당시 이렇게밖에 생각할 수 없었던 이유는 컨텐츠가 대부분 단일 보스 위주로 나왔기 때문이죠. 쫄을 다 잡고 항상 보스만 때리는 시간이 길었기 때문에 유저들의 머릿속에는 아, 보스를 잡을 딜러가 가장 중요하다, 이런 생각이 깊게 박혔기 때문에 수렵이 최고라고 생각을 하게 되었죠. 사실 지금에 와서 생각해보면 아직도 수렵이 최고의 직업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별로 없을 겁니다. 왜냐면 현재 패치 방향성이 단일 보스보다는 잡몹의 숫자를 늘리고 있어서 막상 수렵 딜러가 재미 보는 게 어려워요. 그나마 제레는 수렵이지만 재행동이 가능해서 불편함을 크게 느끼지 못하는 상황이라 볼 수 있는데, 이건 그냥 제레의 성능과 양자 수저가 워낙 뛰어나기 때문이고, 거기다가 제레가 첫 번째 출시 캐릭이라서 너무 파밍이 잘 돼 있기 때문에 여러모로 수렵을 억까하는 상황도 스펙으로 찍어 누르고 있는 거죠. 전체적으로 게임에서 수렵에 대한 억까가 시작되고 있다라는 느낌이 들고, 현재 블레이드부터 시작해서 카프카, 음월까지 광역 딜러들 위주의 픽업을 생각하면 수렵 억까 메타는 당분간 계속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더군다나 블레이드부터 보셔서 아시겠지만 블레이드는 파멸인데 단일 딜도 꽤 나오는 편이고, 1.3에 나오게 될 음월도 파멸인데 단일 딜이 제레급으로 나온다고 합니다. 물론 그 전에 나왔던 지식 경원도 단일 딜이 뛰어나고 공허인 카프카도 단일 딜이 좋고, 이러면 이제 수렵 직업군의 메리트가 어디에 있냐는 거죠. 그렇다고 수렵 딜러한테 광역 딜을 주자니 그러면 그냥 그거 파멸하고 똑같잖아요. 수렵의 아이덴티티가 사라지는 거라서 저는 왠지 그렇게 만들 것 같지는 않습니다. 요약하자면 게임 내적으로 수렵이 지속적으로 억까를 당하고 있고, 파멸이나 지식 딜러의 단일 딜링 성능이 수렵의 턱밑까지 위협하고 있는 상황이라는 건데, 의외로 제가 지금 가장 주목하고 있는 캐릭은 1.4에 출시 예정 찌라시가 있는 불속성 수렵인 토파즈입니다. 방금까지 제가 수렵을 까고 있었는데 갑자기 왜 수렵인 토파즈를 기대하냐 라고 할 수 있겠는데, 저는 좀 반대로 생각하는 게, 이런 수렵 억까 메타에서 호요버스가 다른 직업군의 딜러들을 제치고 수렵인 토파즈를 뽑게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에 초점을 맞추고 있거든요. 사실 현 상황에서 수렵이 살아나갈 방법은 딱 하나죠. 어설프게 광역딜을 받아서 파멸 같은 수렵이 되는 게 아니라 그냥 단일딜로 적 하나를 찢어버리면 됩니다. 제레보다 더 세게요.
사실 제레는 단일 딜에 특화된 딜러라기보다는 광역딜까지 겸하는 딜러다 보니까 완벽한 단일 수렵이라고 하기에는 좀 어렵다고 생각을 하고, 토파즈는 아마도 단일 특화된 진짜 단일 수렵으로 나오지 않을까 예상이 되는데, 사실 현재 유출된 찌라시를 보면 살짝 걱정이 되긴 합니다. 토파즈의 메커니즘이 약간 경원의 신궁 같은 느낌이라서 불안해 보이긴 하는데, 어쨌든 제레같이 재행동도 없는 수렵인 토파즈가 단일딜이 미친듯이 높지 않으면 토파즈를 뽑을 이유가 거의 없는 상황이라 저는 호요버스가 절대로 그렇게 만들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수렵을 억까하는 현재 메타에서 역설적으로 수렵인 토파즈가 가장 기대가 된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요즘 수렵 억까 메타다 보니까 제레가 약해지는 게 아닌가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은데, 제 생각에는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애초에 파밍 자체가 너무 잘 됐기 때문에 아무리 억까를 해도 제레가 무너지는 일은 저는 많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이미 첫 한정 캐릭이라서 너무나 많은 혜택을 받았습니다. 거기다가 양자수저에 은낭수저에 이 캐릭이 망할 상황은 진짜 토파즈가 말도 안 되는 성능을 내지 않는 한 제레가 몰락할 일은 저는 없다고 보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아무리 수렵을 억까해도 제레는 건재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개인적으로 토파즈가 외모도 제 취향이고 스타레일 모든 역캐 중에 가장 마음이 넓은 캐릭이기 때문에 스토리만 잘 뽑아주면 꽤 인기 캐릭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또한 이번 나부 스토리가 너무 남캐 중심으로만 이루어져서 아쉬워하는 분들이 많았는데, 제발 다음 스토리는 이 토파즈 메인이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토파즈에 큰 기대를 해보고 있습니다. 어쨌든 아직 1.3도 안 나왔는데 뭐 벌써부터 1.4 얘기냐 하실 수 있겠지만 스타레일이 도저히 할 게 없어서 그냥 잡담이었고요. 어쨌든 폭염주의보를 겪고 있는 상황에서 겨울에나 나오게 될 토파즈를 기다리면서 이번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